안녕하세요. 머리하는 숑이입니다. 오늘은 집게핀 올림머리 좀 다른 방법으로 한번 해봤고요. 머리 반 나눠서 양쪽에서 그대로 비틀면서 한 바퀴 돌려줄게요. 느슨하지 않게 아주 짱짱하게 돌려주셔야 되고요. X자로 만들어서 꽈배기 모양으로 3번에서 4번 정도 비틀어서 다시 위쪽으로 올려주면서 짱짱하게 비틀어 주셔야 되고요. 비틀어준 머리는 그대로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신다고 생각하면서 넣어주시면 되고요. 끝머리 짧게 만들어서 이렇게 남겨주셔도 되고 아니면 숨겨주셔도 돼요. 그대로 가운데 부분만 잡은 상태에서 실핀으로 고정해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저는 작은 집게핀 이용해서 이렇게 고정해 줬어요. 본인이 편한 방법으로 마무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헤어는 제가 그냥 간단한 방법으로 만들고 싶어서 만들어 봤고요. 응용해서 예쁘게 올림머리 해보세요. 남은 시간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